요즘 쌀값이 장난이 아니래. 원래 20kg 한 포대가 6만 원이 심리적 마지노선이라 했잖아. 근데 이제 그걸 확 넘어버렸어. 어떤 마트는 7만 원에서 8만 원까지도 붙었대. 문제는 쌀이 없는 게 아니래. 정부 창고엔 쌀이 100만 톤 넘게 쌓여 있는데 작년에 정부가 너무 많이 매입하고 시장에서 격리해버려서 시중에 도는 양이 확 줄어버린 거야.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쌀이 모자란 것처럼 돼버린 거지. 산지 유통업체들도 벼 확보하려고 난리래. 재고가 줄어서 경쟁 붙고 올해는 기상 문제랑 병충해 때문에 수확량도 덜 나온다고 하거든. 그러니 가격이 더 오르는 거야. 정부가 지금은 창고에서 3만 톤 풀고 마트에서 할인 행사까지 하고 있는데 이거로는 버티기 힘들 거란 얘기도 많아. 특히 이천, 여주 같은 경기미 수매가가 이번 달 말에 결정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쌀값이 더 흔들릴 수도 있대. 재밌는 건 일본이 작년에 흉작이 나서 올해 쌀값이 거의 2배 가까이 뛰었거든. 그래서 한국에 와서 쌀 사가는 관광객도 있었다는 거야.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분위기가 좀 심각해. 결국 핵심은 이거야. 쌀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정책이 꼬이고 수급 관리가 빵꾸 나면서 소비자가 피해보는 구조라는 거. 그래서 앞으로 10월에 새 쌀이 시장에 풀리기 전까지는 쌀값 잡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거지.